네, 안녕하세요. 바른농장 김원서입니다. 네, 저는 요즘 하우스에 있는 지황을 캐고 있는데요. 네, 오늘 찍을 영상은 제가 지황을 어떤 식으로 수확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황은 뿌리가 굉장히 깊이 내려가기 때문에 이, 이 갈쿠리로 캐는데요. 이게 보통 인삼 수확할 때도 쓰이는 갈쿠리예요. 기계 수확을 하게 되면 그 땅 위로 바로바로 올라오지만 이제 인력을 이용해서 수확할 때는 이런 긴 갈쿠리를 이용해서 수확합니다. 음, 지금 이 두둑은 두둑 안에 지금 지황이 있는 건데 지금 이 두둑은 굉장히 딱딱해요. 딱딱해서 이 갈쿠리로 찍어도 예, 잘 안 캐집니다. 보통 이렇게 딱딱해진 두둑은 어, 인력으로 수확할 경우 이제 포크라고 해서 뾰족한 삼지창을 땅에 꽂아서 이렇게 들어 올려주는 작업을 하게 되는데 어, 그렇게 했을 경우에 어, 지황이 상하는 어, 경우는 거의 없는데 어, 굉장히 포크질하는 사람이 힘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트랙터로 땅을 긁어줄 수 있는 어, 도구를 만들어서 네, 땅을 한번 밑으로 이렇게 트랙터가 지나가면 땅이 한번 이렇게 들어 올라갈 수 있게 하는 걸로 해서 한번 땅을 이렇게 들쳐주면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땅이 이제 갈라져서 손으로도 이렇게 파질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포크, 그 아까 보인 장비를 이용해서 지황을 수확하게 됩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지황을 어떤 식으로 캐는지 캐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갈쿠리를 이용해서 지황이 다치지 않게 살살 긁어줍니다. 네, 땅에서 꺼낸 지황을 네, 뇌두 부분을 끊어서 바구니에 담아줍니다. 어, 굵은 지황은 대근으로 해서 약으로 사용하고 얇은 지황은 종근으로 해서 씨앗으로 사용합니다. 네, 지금 보이는 굵기가 종근으로는 훌륭한데 대근으로는 약간 아쉽네요. 네, 지금까지 어, 트랙터를 이용해서 땅을 한번 갈라준 다음에 어, 이 갈쿠리를 이용해서 흙을 제껴가면서 지황 수확하는 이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어, 이 방식은 어, 약간 소, 소농분들이 사용하는 방식이고, 그리고 이렇게 하게 됐을 때의 장점은 어, 지황이 거의 손실 없이 어, 일괄적으로 땅에 묻히는 것 없이 잘 캐지는 게 약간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그럼 지금까지 바른농장이었습니다.